저는 시월 일일 하면 무조건 국군의 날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납니다. 예, 제가 군복무하면서 국군의 날에 두 번 치렀는데 그때는 군악대, 뭐 의장대, 뭐 전국구로 정말 모든 그 군인들이 진짜 긴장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에요. 네. 근데 정말 이 다시 한번 이 국군의 날, 어, 어떻게 보면 이 국군 창설을 기념하는 날이거든요. 근데 어, 이제 우리 모두의 아, 안전과 또 평화를 기념하는 날입니다. 어, 그만큼 <laughs> 저, 진짜 한 삼십 분, 한 시간 가만히 서 있었던 그 아픔을 견뎠던 그런 시간들도 추억들도 떠오르고요. 또 반대로 또 정말 와, 진짜 멋있다. 대한민국 <laughs> 이런 그 자부심이 생기는 그런 순간이기도 했습니다.